어, <laughs> 이번 편도 사녹이니까 사녹은 난전의 비중이 칠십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내 구역을 확실히 먹고 주변을 정-, 계속 클리어해 나가는 그런 스타일의 배틀로얄, 어, 교전보다는 진짜 미니 로얄처럼 그 그냥, 그냥 어디서든 적이 난입할 수 있는 게 사녹이라서 난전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아, 특화되어 있는 사람은 사실 없죠. 연습이 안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좀 멘탈이 많이 나가는 교전이 될 수 있어요. 사운드 플레이가 그만큼 중요했고, 어, 좀 난이도가 있었던 그런 교전입니다. 찰리를 털었는데 서클이 좀 안 좋아서, 찰리 털은 거 맞나? 어, 맞았고, 서클이 위쪽으로 잡혔고, 이 다음 서클도 더 위로 잡히면 차를 끌고 그때는 들어가야 된다고 판단됐고, 이렇게 이 다음 다음 서클까지 위로 튀어버렸는데 여기서부터는 차를 그냥 끌고 훅 들어가는 게 나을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번 판은 한번 걸어가는 선택을 합니다. 네, 리눅스와 평행하게 같이 달리는 팀이 있었어요. 저희와 동선이 겹쳤는데 서로 못 본 게 용할 정도로 근거리였습니다. 어, 봤나 이때? 아, 이때 이게 지금 리눅스 시하고 보였죠? 이거 서로 못 봤어요. 얘, 얘들, 얘네들도 우리 못 보고. 어, 봤나? 어, 봤을 법한데 이건 본 눈치인 것 같네요. 리눅스는 모르는 것 같죠? 여기서 고개만 좀 더 돌리면 리눅스가 보이거든요? 어, 씨, 살짝 살짝 안 보이네 계속. 와, 오, 살짝 살짝씩 안 보이네. 리눅스 보이는데 못 봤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고, 이거는 차를 타고 갔으면 좀 해결됐을 상황일 수도 있는데, 근데 가는 동선 자체가 차를 타기가 좀 힘들긴 할 것 같습니다. 뭐 찰리 걸쳤는데 싸, 카오 걸리면 뭐 이래야죠. 어쩔 수 없죠. 다행히 이 친구들이 파라다이스랑 교전이 붙었고, 이런 건 행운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 들어가, 서클이 그나마 좀 저희 쪽으로 걸쳤어요. 카오 쪽으로 걸쳤으면 들어가야 되는 동선이 길어서 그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아우, 밀도 되게 높네. 사십삼 명이나 생존했구나. 들어가는 와중에 자, 상황 발생했고, 어, 자, 지금 여기 앞에 능선에서 교전이 일어나요. 그러면 이 앞에 능선 애들을 피해, 교전을 피하면서 서클 진입은 불가능하거든요. 이 주변부 어디를 봐도 이 산지 지형을 통해서 샷각이 나오기 때문에 산지 지형을 닦아야 돼. 근데 그럼 언제 닦느냐가 중요한데, 사실 지금부터 계속 자리를 만들어가면 베스트죠. 이 친구들이 뭐 누가 이기든 어, 그 승자를 닦으면 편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리누스와 제가 우측각 벌리고 초장과 핫바디가 왼쪽각 벌리면서 싸먹는 구도로 들어가면 됩니다. 저 교전에서의 승자는 어, 다운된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사, 살았다 해도 갑바 상태가 좋지 않거나 피해 상태가 좋지 않을 거기 때문에 풀 스쿼드의 풀피를 유지한 우리가 달려들면 당해낼 수가 없어요. 제가 보던 애가 다운됐고 추가로 들은, 들어간 거 있다. 교전이 끝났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려면 킬 로그가 한꺼번에 쭉 뜨는지를 바, 보면 돼요. 이것도 보면, 아, 지금 킬 로그가 이거 좀 지워줘야 되는데, 킬 로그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보세요. 킬 로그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쪼르륵 됐고, 어, 글자로 되어 있는 사람들은 마침내 마침내 뜨고 뭐 이럴 텐데, 이렇게 한번에 쭈르륵 들어가면 이제 확킬이 되었다. 아래 애들은 확킬이고 맨 위에 애가 맨 마지막 킬을 한 거죠. 바로 킬을 띄운 거니까 싸움이 끝났다는 걸 알 수 있었고, 초장에 푸시를 했는데 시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못 들어가는 판단 좋아요. 핫바디가 초장 백업 포지션을 잡으면서 왼쪽 각 커버해주고, 저랑 리누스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푸시를 했습니다. 저게 보이는데 어, 일단 안 쐈어요. 제 기준으로는 킬각이 안 떴다고 생각돼서 초장이 하나 다운시켜주고, 우측에서 큐비유 사운드가 나는 거 확인했고, 지금 귀가 열려있어야 돼요. 반대편 큐비유가 우리 쏘는 걸 인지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난전을 위한 기초 중에 기초예요. 사운드 플레이. 이 친구가 hiding을 했더라고요. 딱 능선 넘어가자마자 이건 백업 플레이가 복 중요한데, 좀 천천히 보면 자, 마지막 한 명을 찾지 못한 가운데 어, 상대가 매복 플레이 중이면 서로 백업이 가능한 거리에 있는 게 좋긴 하거든요. 리눅스는 어딨냐? 저 있구나. 사실 여기서 지금 제가 백업 가능한 데가 초장밖에 없긴 합니다. 리눅스랑 핫바디는 백업이 불가능하긴 해요. 어, 근데 리눅스랑 핫바, 핫바디가 제일 위험하긴 한데, 리눅스는 사실 이 교전에서의 살아있는 생존자가 저쪽에 있을 리는 없기 때문에, 또 초장이 이 생존자 라스트 일 인 존버를 잡기 위해서 좀 앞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리눅스가 다운된다 하면은 이 일 인 존버가 <clears throat> 여기 어딘가에 있어서 리눅스로 쏘면 초장이 푸시를 해서 닦아줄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초장 입장에서 리눅스도 커버되고 핫바디도 커버 어느 정도 되는 입장이에요. 뭐 이거를 다 알고 움직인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아, 라스트 한 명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적을 발견했고, 이때 초장이 대신 탱커를 해줬지만 확kill은 안 찍히게끔 백업을 해줬습니다. 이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의 백업 거리 유지가. 다행입니다. 저 새끼 라스트 일 인이라 초장 확kill 내도 낼 뻔 했거든요. <clears throat> 자, 서클 이렇게 되면 집가가 좋아 보이지만 이 집가의 카운터는 이쪽 능선, 그러니까 여기 절벽 위, 여기가 더 고지되고 여기서 이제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수류탄을 집안에 넣을 수도 있고, 뭐 각을 벌려서 지붕을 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서 집가를 먹기 전에는 여기 능선 절벽 위를 사수하는 게 좋을 것 같죠. 그 와중에 핫바디가 적 위치를 발견해서 적이 오는 걸 확인했고, 그 와중에 여기 또 일 인 존버가 있었어요. 린수 각이 벌려져 있기 때문에 린수가 유효타를 좀 많이 날릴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적을 확인하지 못한 가운데 이제 확인. 하나 기절. 이때 좀 섣, 섣불리 성급하게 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리누스가 클리어를 바로 킬이라고 브리핑을 했는데 이게 일 인 존버 애새끼라 예, 이제서 클리어가 됐어요. 이거는 뭐 상황이 애매하게 됐네요. 클리어가 됐다고 판단했고, 링수가 다시 목나이 쪽 집 커버하러 갔고, 우측에 보인다. 요거는 에이알로 쏴야 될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까비.
아우, 저게 안 죽네. 아, 나이스. 확kill. 자, 서클 보면 음, 구도가 여기가 일단 고지대야. 근데 집가라서 여기 맘먹고 이렇게 붙이면 또 붙일 수 있거든요. 어쨌든 우리는 집가를 통해서 확장해 나가야 되고, 여기가 절벽이기 때문에 그나마 이쪽 방향으로는 우리가 유리하다. 다만 어, 이쪽에서 붙이는, 연막을 깔고 붙이는 적들을 향해서는 조금 취약할 수 있겠다. 리누스 쪽 백업 맞고요. 나머지 두 명은 이 서클 왼쪽 편 커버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초장, 초장이 지붕을 타는 플레이가 아주 좋았는데, 왜냐면 우리가 약점이 이쪽에서 오는 애들이랬죠? 그거를 지붕에서 커트를 자주 잘 해줄 수가 있었어요. 상대 입장에서도 예측하기 어려웠고. 나무 확인. 수류탄으로 암살함으로써 내 위치를 발각당하지 않고 할 수 있었다. 폭으로 확kill 찍는 거는 뭐 괜찮긴 한데, 저 같으면 폭을 아꼈을 것 같아요. 살리러 들어오면 다시 폭을 깐다. 왜냐면 내가 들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냅둬도 상대로 하여금 압박을 계속 느끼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리눅스 친구의 포지셔닝이 지금 어, 시야를 목나이 쪽 집가를 보는 포지셔닝이 여기서 봤거든요. 여기서 나무에서 봤는데, 여기서 보면 집가에서 나오는, 나오는 애들이 식생 때문에 안 보여서 집가의 교전은 수월할지 몰라도 집가에서 나오는 애들이 파악이 안 돼서 어, 애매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이거는 그렇게까지 뭐 다 알면서 할 순 없고, 여기 포지션 잡으면 집가에서 빠지는 건 괜찮은데 집가랑 교전이 수월치 않죠. 근데 집가가 서클 아웃인 걸 알았으면 그냥 서클 먼저 해서 적을 뛰는 적을 잡겠다는 생각으로 하는 게 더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어쨌건 목나의 집 애들이 나오는 걸 체크를 못했어요. 시야가 좋진 않죠. 식색이 너무 안 좋아서. 사녹은 고지대도 엄청 좋은 편이 아닌 게 이게 나무가 많아서 식생이 좀 그래요. 초장 입장에서도 집에 붙이는 거는 위에서 찍어내릴 수 있는데 그 외 지역은 다 식생 때문에 가려져서 장거리 교전이 불가능하죠. 지금 이쪽 부분보다는 이쪽 부분에 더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까비.
초장 입장에선 보이지 않는 각이에요. 한 대 맞췄어요. 서클 이렇게 되면 구도는 집가 한 팀, 그 다음에 이쪽 한 팀, 이쪽 한 팀일 겁니다. 보나마나 이렇게 삼각 구도가 보통 일반적이기 때문에. 다만 이쪽 애들이 맘먹고 집가를 암살하러 들어올 수도 있겠죠. 뭐 이런 거까지 다 계산하지 않았고 그냥 우리는 여기서 버텨보자 라는 생각으로 옵니다. 우리 빼고 여섯 명. 식생 때문에 안 보여. 우리 푸시를 좀 할까 했는데 서클 아웃이니까 굳이 서클 아웃으로 푸시를 가는 건 멍청한 짓이죠. 어차피 상대도 뛰어 들어올 텐데 굳이 우리가 나가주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서클인 하자. 리누스 주도하에 이 목나이 쪽 짤 애들이 아마 우리 능선을 붙여서 이 집가를 장악했을 가능성 때문에 클리어를 같이 해주는 모습이에요. 초장은 왼쪽 계속 견제해주고 있고 세 명이서 클리어를 같이 했습니다. 어, 목나이 짤 애들이 있다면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근데 보이지가 않네. 그러니까 지금 이쪽을 봤는데 이쪽이 지금 이쪽 부분이에요. 봤는데 안 보여. 근데 여기 바위 하나가 있잖아요. 있을 만한 데가 여기 바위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껄쩍지근했는데, 아니면 삥 돌아서 들어갔나? 라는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래서 제 생각은 바위에 적이 있었으면 리눅스를 진작에 쐈을 것이다. 그러면 바위에 없을 수 있겠다 라는 판단으로, 오, 리눅스 바위 한번 보고 없나 보네. 바위가 계속 신경 쓰여요. 리눅스 안 쐈으니까, 리, 아니, 리눅스를 안 쐈으니까 나도 안 쏘겠지 하면서 보는데, 그냥 이거는 이 친구들이 시야를 안 보고 있었어요. 그냥 초보적인 플레이였고 시야를 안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하나 기절. 왼쪽. 따시. 이 부분이 이 교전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어, 자, 저였다면 여기서 리, 제가 리눅스였다면 쏘다가 상대가 잠깐 숨었잖아요. 그럼 저도 엎드려서 여기 풀숲까지는 기어가 봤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식생 때문에 얼추 비빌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그 사이에 아군이 위쪽에서 대신 서, 커버 사격을 해줄 수도 있으니까, 어, 저 같으면 그렇게 한번 피했겠다, 총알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미가 초장이 백업을 왔고요.
수류탄을 깐 상태로 죽었죠. 왼쪽에서 맞아서. 그래가지고 이때 <laughs> 초장이 다급하게 폭폭폭폭 거려서, 저는 이게 초장이 깐 폭이 아니라 상대가 깐 폭이 들어온 걸로 봤어요. 그렇게 이해했는데, 그렇게 해서 뭐 초장은 어쩔 수 없고요. 이거 수류탄 코킹, 코킹 안 해도 그냥 들고 있다가, 그러니까 그 안전핀 있죠? 안전핀만 뽑아도 뽑은 상태로 죽기만 해도 이렇게 터집니다. 여기서 이제 사플의 여부가 저한테 갈렸는데, 왼쪽에서 사운드 들리죠? 그걸로 초장이 죽었죠. 다시. 자, 이게 지금 교전이 있, 이 난전의 기본, 난전을 잘하려면 어, 내가 정면을 보고 있어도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다른 데서 다른 샷이 들어올 때 그거를 사운드 플레이로 커버해야 돼요. 저 위치를. 자, 지금 이거 이후에 이제 왼쪽에서 초장이 맞아서 다운될 겁니다. 그거를 사운드 플레이로 저 위치를 캐치해야 돼요. 왼쪽에서 들리죠? 스륵 소음기. 왼쪽 스륵 소음기 들었기 때문에 그쪽을 향해서 엄폐 먹었고, 살리려고 하는데 초장이 포기니까 포기라고 포기라고 해서 도망가고, 여기서 보니까 핫바디가 이렇게 누워있죠. 어, 사실 핫바디도 사운드 플레이가 잘 된 거긴 합니다. 왜냐면 저쪽 방향에서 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바위가에서 쏜 건데, 저는 어, 왼쪽, 왼쪽 부분, 여, 여기 정면에서 왼쪽 부분이니까 여기 나무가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핫바디 보고 뒤로 빼라고 프리, 브리핑합니다. 근데 우연찮게도 집가로 몰래 접근한 사람이 있어서 이거는 어, 브리핑이 정확히, 되, 정확히 되진 않는 건데 얼추 맞아 떨어진 겁니다. 어쩌다가 저걸 발견했고, 여기서 저는 죽었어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근데 죽었어도 서클이 가까워서 아마 핫바디가 살렸을 겁니다. 자, 눈 떠보니까 삼 대 이. 리누스는 여기서 가만히 있지 말고 그냥 overload로 가면서 저 위치를 따주는 게 좋아요. 자신이 맞음으로 인해서 저렇게 저 위치를 따주는 게 좋겠죠. 근데 이거 헤드 못 봤네. 총기 swap하는 거 못 봤고, 초장이 브리핑해줘서 대충 감으로 던졌어요.
자, 구도 보면 가운데, 서클 가운데는 힘싸움이랬죠. 먼저 들어가는 팀이 지고 끝까지 배때지에 힘을 빡 주고 어, 버티는 팀이 이기고, 또는 연막을 몇 개 가지느냐, 서클 먼저 진입해서 좋은 자리를 먼저 먹고 대기방을 까느냐의 싸움이긴 한데, 먼저 빨리 갈 거면 연막 깔고 좋은 자리를 빨리 먹던지 아니면 아싸리 늦게 가든지. 다만 우리가 좋은 점은 고지대를 활용해서 찍어 누를 수 있다는 점. 서클이 오고 있어요. 이 정도면 서로 되게 늦게 출발한 거고 먼저 출발하지 못한 상황이에요. 저희는 또 연막을 깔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가는 겁니다. 지금은 그 전략 자체가 그렇게 성립되었어요. 폭을 까는 이유는 예측폭 두 개이기 때문에 라스트 폭을 좀 아껴놓습니다. 나이스. 이거 이 친구가 여기 바위를 먹었잖아요. 그럼 게임 끝났, 끝났습니다. 여기가 circle in이거든요. 여기 먹혔으면 이제 우리는 다 circle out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오다가 다 죽는 각이라서 이걸 무조건 잘랐어야 되는데 그 샷이 아주 적중이 잘, 되, 잘 되었어요. 어, 그래도 뭐 먹혔다고 해도 이 폭 하나로, 이 폭 하나의 찬스가 더 남아 있었기 때문에 폭을 까서 이 나무에 튕기고 여기에 들어가게끔 각을 쟀을 거긴 합니다. Last one. 이렇게 클리어. 아빠디의 움직임도 나, 나쁘지 않았어요. 이 게임에서는 팀원, 팀원들이 뭐라고 했는데 여기서 어, 서클 진입을 위해서 최대한 가까이 붙이기 위해서는 어, 뭐 아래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제가 볼 때는 동선이 너무 길어요. 노원패로 있는 기가, 기간이 길고 어, 오히려 이쪽으로 감으로써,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감으로써 아군의 백업샷의 그 사선과 동일하게 맞춰주는 것도 좋은 움직임이라고 판단돼요. 지금 폭 사운드가 났고 여기서 보면 저 바위까지만 가면 어떻게 될 것 같잖아요. 그럼 그냥 가보면 되는 거예요. 뭐 연막을 깔고 가면 좋겠지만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서 점프하는 건 좋지 않다고 봐요. 왜냐면 이 착지 delay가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그냥 여기서 한번 툭, 툭, 툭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모르겠다. 이게 계단이 많아가지고 좀 delay가 더 크게 됐겠네. 뭐 이렇게 됐습니다. 육 킬.
이번 편의 교전은 여기 목나이 위쪽 잘, 여기 절벽가 교전이었죠. 어, 이게 사녹은 난전이 심해서 이 사플로 왼쪽에 적이 있는 걸 알고 또 엄폐를 그, 그거에, 그거에 따라서 계속 바꿔주는 연습이 필요한데, 요런 거 잘해주면 연, 난전은 뭐 개떡입니다. 뭐 좀 바쁘긴 한데 멘탈이 나갈 정도는 아니거든요. 사플 연습 많이 하시고, 어, 아군 브리핑 또 잘 믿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초장의 폭을 믿지 않았더라면 전 죽었겠죠, 여기서. 어, 아쉽게 되, 아니, 아쉽게 된 게 아니라 잘 됐고 재밌었던 편이네요.